자, 해석한 거 이제 물어봅니다. 자, C의 몇 번?
육 번.
C의 육 번 합니다. C의 육 번 다들 보고 계세요. C의 육 번. 자, 우리 어, 세연이부터 하겠습니다. 읽어보세요.
여러 사용자들은 가족 관계를 묘사하는 가장 간단한 시스템 하나를 갖고 있다.
음. 계속해보세요.
많은 아프리카어를 쓰는 사람들은 남자와 여자 친척들을 모두 묘사하는 cousin이라는 한 단어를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빠 또는 엄마와 혈연 관계인지를 구분하지 않는 것은 터무니없다고 여긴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
누군가의 아내 혹은 아니 뭐야 누군가의 아내 혹은 누군가의 여동생의 남편으로서의 처남을 구별하는 걸 할 수 없게 하는 것은 많은 문화들에서 존재하는 개인적 관계의 구조에서 혼란스럽게 보일 수 있다.
음. 오, 너무 잘했다. 자, 그 다음. 주호.
비슷하게 어, uncle이라는 단어를 누군가의 아, 누군가의 아빠의 남자 형제와 누군가의 엄마의 남자 형제로 쓰는 상황에 감을 만드는 것은 어떻게 가능할까?
오케이, 그 다음. 승현이 잘했고.
하와이 언어를 쓰는 이들은 아빠와 아빠의 형제를 부르기 위해 일정한 간격을 둔다.
그 다음 너무 잘했고. 자, 그러면 C 몇이야?
뭐예요?
그 다음. 이거 되게 내용 알죠? 미국에서는 그냥 uncle이거든?
네.
한국에서는 삼촌, 외삼촌을 나누잖아.
네.
미국에서는 aunt거든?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고모랑 이모로 나누잖아.
외숙모.
네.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왜 권력관계가 뭐가 더 큰 거야? 친가 쪽이 더 큰 거야.
네.
고모가 더 힘이 세다고 항상. 그죠? uncle이, 아, 외삼촌이 힘세니 삼촌이 힘세니?
둘 다?
그러니까 그 둘 다라고 한 거 보면 니네들이 지금 현대사회에 사는 거고, 옛날은 고모가 힘이 더 셌어. 고모가 자꾸 엄마가 괴롭히고 막 그러거든. 뭐야? 너넨 그런 거 못 느껴봤어?
네.
고모가 엄마가 괴롭히는 거 못 느껴봤어? 고모 있다 손 들어보세요. 자, 엄마 괴롭.
아, 그거 있긴 한.
네, 뭐지, 엄마가 막 불평을 하긴 했어요, 옛날에.
그치, 그래. 어, 다 녹화되고 있는 거 알죠? 고모한테 보내드립니다. <laughs> 고모한테 보내드립니다. 왜, 왜? 시누이라고 하자. 시누이. 시누이가 고모거든. 네? 꺼져.
네.
너 이거 왜, 왜 뜯었어?
네, 제가 똥을 찢었어요.
아, 그래? 딸기 한 개 먹세요.
그대로 갖고 다음 시간에 본다. 알았죠?
예.
자, 그 다음에 갑니다. C의 몇 번이라고?
Seven.
음.
Seven.
씨 세븐 보세요. 자, 우리 성구.
너는 너가 직업 선택에 대한 궁극적인 답을 찾았다고 생각.
천천히 해야지. 어.
네. 너는 너가 직업 선택에 대한 궁극, 궁극적인 답을 찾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고 아마도 너는 어느 때보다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
오케이. 그 다음 지한이.
너가 처한 측면과 상관없이 이러한 중요한 삶의 선택을 찾기 위한 최고의 조언은 직업 선택을 향한 유연한 태도를 취해라라는 것이다.
아하이. 자, 그 다음 종호씨.
너가 똑똑하고 헌신적일지라도 너는 미래를 예측할 순 없다.
오호, 계속해봐.
상상 가능한 곳에서 가장 성공한 전문가들은
어, 오케이. 좋았어. 됐습니다. 자, 채점 준비 몇 쪽?
이십육.
이십육
씨 원부터 하면 돼?
B 에잇부터.
U A
비 에잇부터?
네.
어, 비 에잇 합니다. 비 에잇. 몇 쪽이야?
이십육 쪽이요.
이십육 쪽이요.
이십육 쪽에 비 팔 보세요. 자, 비 팔 우리 은서 잘 들으세요. 비 팔 번에 일 번입니다. 비 구 번에 삼 번입니다. 틀리신 분?
어,
괜찮아, 괜찮아, 이게.
B 삼 번, B 구 번.
비 구 번 봅니다. 비 구 번에 A 보세요. 비 구 번에 A 보세요. A에다 별표 한번 쳐주세요. Which와 in which의 차이점은?
뒤에 대명사가
뒷문장.
뒷문장이
있어서.
관계대명사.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보시면 됩니다. 그죠?
네.
In which에다 써보세요. 관계 부사랑 똑같은 거야, in which가. 알았죠? In which는 관계 부사랑 똑같은 거야. 됐죠? In which는 뭐랑 똑같다고요?
관계부사.
관계 부사랑 똑같은 겁니다. 선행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
완전.
완전해야 됩니다. 선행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해야 됩니다. 선행사도 있고. 그럼 뒤에 주어 동사 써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음,
자, 뭐가 주어입니까?
You
U
You will
어, 그 다음 동사는?
will be doing.
be doing, will be doing.
자, will be doing까지가 동사고, 그 다음에 벌써 다 했어? 아, 근데 하, 잠깐만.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게 다 될 리가 없는데. 어? 뭐야? 진짜 다 했네? 오? 아니야, 틀린 거 고쳐야 돼. 고쳐주세요. 틀린 거. 아니, 아니. 너 틀렸다고 했잖아. 뭐가 틀렸는지 고치자, 우선.
아.
자, 보세요. 그래서 exercise가 목적어죠?
네.
뒷문장 완전하네. 그럼 in which 쓰는 게 맞습니다.
네. 네.
네.
알았죠? 그런데 앞에 선행사가 컨디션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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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션이어서 where, when, why, how 중에 넷 중에 하나 쓸 게 없어.
네.
알았죠? 굳이 쓰자면 where 쓰시면 됩니다. 알았죠?
네.
알았죠? 바꿔보세요. where로 바꿔보세요.
그 다음 B 주어 누구야?
어.
Clothes가 주어입니다.
Close.
그래서 are이 정답이고요.
Close.
자, C가 진짜 중요한데 remain 별표, remain 별표. 자, 거기 다 써보세요. 이형식 상태동사 다 써보세요.
뭐,
기억이 안 날 거야 아마. 너 지난번에 다 들었어?
네.
어, 못 쓰기만 해. 바로 그냥 바로 뽀뽀 날아간다. 이형식 상태동사 다 써보세요. 주어 뭐야?
Keep, become, stay.
어, 어. 거기까지. 얘 지금 너무 잘했죠? Keep, become, stay 기억나죠?
네.
G는 뭐니?
Go grow.
Go, grow. 무슨 뜻이야?
Grow, grow.
Go, grow가?
가, 변하다.
아니 아니야. Go, grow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알았죠? 나 are은 뭐야? Remain 뭐뭐인 상태로 남다.
Remain.
그래서 그 remain 보여?
네.
네.
뒤에 뭐 써야 돼?
형용사.
주격 보어 써야 됩니다. 그 형용사 comfortable이 정답입니다. 됐죠? 다 배운 거다. 알았죠? 자, 넘겨보세요. 자, 일 번에 are, 이 번에 is, 삼 번에 needs, 사 번에 is, 오 번에 isn't, want, pair, live, is, 십 번에 is, is, are, is, or not totally depends on us. The injured in the accident are neither she nor her sister enjoys. 둘 중에 누가 주어니? Her sister가 주, 주어라고 했어. Each of toys has. 얘들아, each of랑 뭐랑 똑같다 그랬니?
아,
One of랑 똑같다 그랬지? Each of랑?
네.
기억나죠? 자, 몇 번 틀렸습니까? 괜찮아 이게?
십육, 십육 번이요.
십육 번 봅니다. 이거 틀렸으면 엉덩이 만지셔야 돼. 너 뭐라 썼는데?
Doesn't enjoy요.
아, neither 자체가 부정어야. 알았죠? Doesn't 쓰지 마세요. 또? 없어? 십팔 번에 gives, 십구 번에 are입니다. 틀리신 분? 더 맞았어? 자, C의 일 번에 이 번입니다. 틀리면 바로 손 드세요.
음.
C의 이 번에 삼 번입니다. 틀린 사람 손 드세요. 어, 농담이다. 답 이 번입니다.
아,
아,
너 왜 손 안 들어?
십이 번.
일부러 이 새끼 치는데 안 들었어. 와, 내가 일부러 이럴 줄 알고 내가 삼 번이랑 뻥친 거야. 안 들기만 해야지. 삼 번에 오 번입니다. 틀린 사람 손 드세요.
네.
늦게 줬어. 삼 번에 사 번이야. 알았죠?
네, 그래도 틀렸죠.
그래서 틀렸.
그래도 틀렸네.
아, 틀렸어? 같이 봅시다. 삼 번에 혹시 니네 몇 번 썼어?
삼 번.
삼 번이요.
삼 번에 삼 번 봅시다. 삼 번에 앞에 and 있죠?
네.
네.
세모. And 세모. 뭐야? 뭐라고?
접, 접속사.
아니, 야, and 세모. And or but as as 왜? 자, 다 써. And or but
아, 등위 접속.
as as then.
음,
요거 보이면 무조건 뭐다?
네.
병렬.
병렬. 그렇지.
네.
써봐. 병렬이다. 병렬은 반드시, 너네 내 제자들이잖아.
나,
병렬은 반드시, 너 눈깔 왜 그래?
실피줄 터졌어.
뭐, 씨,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모르겠어요.
둘 중에 하나죠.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든 아니면 야동을 많이 보든. 어, 야구 동영상 얘기한 거야. 아저씨, 변태 새끼야.
아니, 그, 야구 시즌이 아니어가지고.
아, 그래? 자, 어. 자, 그래 병렬이어야 돼. 알았죠?
뭐, 뭐예요?
어? 뭐라고?
뭐랑 병렬돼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해석하려고.
아, 네.
어, 해석하겠습니다. Parents found couple together. 부모들은 두 커플을 발견했어. On the beach. One day. 하루는 해변에서. 그리고 to prevent them from being together. Prevent A from B. A가 B 하는 걸 막다는 뜻이야. 그들이 같이 있는 걸 막게 하기 위해서 one of the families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네.
근데 아, 내가 이거 하나는 안 알려줬구나.
근데 and가 왜
And 앞에 뭐가 있으면, 콤마가 있으면 주어 동사가 다시 시작되는 거야, 얘들아.
아,
네.
네.
완전 다른 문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콤마 and 있으면 병렬 아니야. 그냥 주어 동사 다시 시작되는 겁니다. 병렬될 게 없어. 거기 콤마 앞에, 아, and 앞에 콤마 보이냐?
네.
네.
보이죠? 그래서 뒤에 주어가 one of the families가 주어고 moved가 동사가 되는 거야.
네.
그럼 to, to prevent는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절?
부사.
부사적용법입니다.
아, 그렇.
알았죠? 병렬될 게 없습니다. 아까 뭐랑 병렬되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는 앞에 콤마를 안 본 겁니다. 알았죠? 됐죠?
네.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앞에 and 세모. 콤마 앞에 또 있죠?
네.
네.
그러면 the other half가 주어고요.
네.
네. 아, 스테이.
stayed가 동사가 돼야 돼. 선생님 말 이해됩니까?
네.
네.
됐죠? Near the beach, 그죠? 됐죠? 아까 아빠 애들한테 물어봤거든. 너네 혹시 에밀레 종 아냐?
네.
에밀리
에밀레 밀레 하고
네.
들어봤어.
울어가지고.
아는 사람?
선덕제왕 심종 있는
오, 세 명은 알고 나머지는 모르네. 그 에밀레 종에 종 소리가 안 나서 애를 녹여서, 그죠? 그래갖고 그거를 종을 만든 거야. 그랬더니 소리가 났잖아. 소리에서 둥 에밀레 에밀레.
너 몰라?
그 애, 애, 애기들 것까지 하면.
와, 이 새끼 모르네. 둥 에밀리 에밀리. 그래갖고 우리가 쟤네가 아빠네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찾아봤지. 둥 에밀리 에밀리.
진짜 그렇게 되나요?
전혀 안 나. 전혀 나지 않습니다. 아, 나도 근데 어릴 때 들었을 때 에밀레 소리가 난다 그랬거든. 에밀레
그니까요. 근데 진짜 들어보면 그냥 종소리더라.
그냥 종소리야. 근데 너무 잔인하지 않아? 어떻게 애를 녹여서 듣니? 와. 예전에는 그 그때가 이제 겨, 어, 그 신라 시대잖아. 고려 때는 또 뭐가 있었어? 부모를 버리고 오는 고려장이 있었잖아.
고려장?
아, 네.
그죠? 지금 시대는 뭐가 있어? 어, 진짜, 어, 진짜 아주 깜짝이야. 일단 가. 가세요. 갖고 와. 다음에 채점할게. 가. 아이, 제가 얘기해주고 가겠다. 다음에, 다음 수업 시간에, 오늘 수업 시간에 채점할 거야. 알았죠?
야들.
너도 오늘 수업 시간, 내일 수업 시간에 채점할 거야. 가.
응.
진짜 그런 게 있어?
응.
어?
소리는 안 나지.
어?
애, 애기 넣은 건 들을 수 있는데 소리는 안 나지.
어. 그러니까 종소리, 그냥 종소리.
에밀레 소리는 안 나지.
에밀리 에밀리 안 나.
저거 무서워. 저거 꿈에 나와.
안 들려.
이제 애기들이 녹여지는 거.
바꿔야지.
애기들이.
<laughs>
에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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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밀레. 어, 근데 잘하면 들릴 수도 있겠는데? 안 들리려나? 같이 갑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몇 번일까요? 이 번입니다. 틀린 사람 손 드세요. 자, 같이 봅시다. 몇 번 썼어 혹시?
저요?
둘 다 몇 번 썼어?
사 번.
전 오 번이요.
너는 와, 다 틀렸네? 자, A 보세요. or 세모.
오월
병렬 찾으세요. to 앞에 있어 없어?
없어요.
있지도 않네. 해석도 안 해도 돼 이거. 누구랑 병렬일까?
Look.
look이랑 병렬입니다. pretend랑 병렬이죠. 그죠?
네.
자, B 봅니다. 주어 찾으세요.
잠시만요.
The park.
네.
그쵸? The park 주어죠. Parks가 정답입니다. 맞죠?
네.
C 보세요. feel 동그라미. 써나 오감동사. 오감동사 뒤엔 주격보어. 뭐 쓰면 안 돼? warm 써야 됩니다. 정답. 오케이?
네.
주격보어. 됐죠? 계속 나와요. 계속. 이 형식하고 오 형식은 계속 나옵니다. 자, 오 번의 정답은 와, 어렵다. 삼 번입니다. 틀리신 분? 어, 삼 번 틀렸을 줄 알았습니다. 여기 잠깐 보세요. 자, 주어랑 목적어가 같아야만 뭐 쓰는 거야? 재귀대명사 themselves를 쓰는 겁니다.
재귀대명사.
네.
오케이? 여기가 됐죠?
네.
자, 삼 번 봐. 이거 어렵다. 주어 누구야?
They.
They 밑줄 또? Ones 뒤에 they 보여?
네.
네.
근데 여기 they가 뭔데? Microplastics 얘기하는 거야.
마이크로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들. 알았죠? 해석해볼게. 미세 플라스틱은 너무 small이면 너무 작아. 뭐 하기에?
지나가기.
통과하기.
그 그물을
그 그물을
그물을 통과하기에 너무 작습니다.
네.
네.
통과할
Used부터 괄호. 뭐 하는데 사용된?
그, 그것들을 모으,
그것들을 채집 잡
측정.
그것들을
잡는 거 뭐
잠.
잡는데 사용된 것이죠?
네,
네.
그럼 그것들이 뭔데 주어야?
음, 네. 마이,
microplastic.
Microplastics 맞죠?
네. nets랑 다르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앞에 주어가 뭐야?
넷, they,
They가 누구야? Microplastic 이고
Microplastics.
네.
네.
삼 번에 themselves도 microplastics 맞죠?
네.
네.
그럼 themselves 쓰는 게 맞대.
음, 삼 번이 맞은 거예요?
아니, they랑 얘랑 themselves 같잖아. 그럼 themselves 맞지.
네. 또 틀렸던데요?
그렇지. 주어가 they가 아니다.
어, 네.
자, 괄호 used부터 다시 괄호 어디까지? themselves까지 괄호치고 앞에 있는 nets를 꾸며주잖아.
네.
어, 맞네.
그쵸? 그러면 중간에 which are이 생략된 거거든?
네.
사실 주어가 nets인 거야, nets. 근데 이 문제 많이 풀어봤잖아, 우리. 앞에 주어가 뭐라고? Nets입니다. 그럼 nets인데 그것들을 collect 뭐 하기 위해?
모
뭐,
모으는데 사용된 nets죠?
네.
그럼 주어가 nets랑 목적어는 뭐야? Microplastics죠?
네.
네.
And them을
그럼 them으로 바꿔야지. Themselves 쓰면 안 돼. 이거 어려운 문제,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그리고 되게 유명한 문제야. 알았죠? 몇 번?
육 번,
자, 육 번. 정답은 삼 번. 틀리신 분. 와, 이제 손 잘 드네. 자, A 보세요. 자, 어, the person 밑줄 주어. 그 다음에 described 괄호. Is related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묘사된 그 사람이야. 묘사된 사람.
묘사 된, 아,
어, 묘사된이니까 피피다. 알았죠? 만약 describing이었으면 뒤에 목적어가 있었어요.
음.
뒤에 아무것도 없죠?
네.
됐죠? 그 다음 B 또 나왔다. 뒷문장 주어 뭐야?
A single word uncle.
A single word uncle.
Uncle 밑줄 주어. Apply to 밑줄 동사. Brother of one's father 밑줄 목적어. Apply to가 뭐뭐에 적용되다는 뜻이야. 알았죠? 오케이?
네.
됐죠?
네.
정답은 in which가 정답입니다.
네.
됐죠? 뒷문장 완전하네. C 주어 빨리 찾아.
People.
어, people이 주어입니다. People. 뒤에는 안 돼. have가 동사죠? 자, 근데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 부분수 다 얘기해보세요. 부분수.
Most.
Most.
삼십 퍼센트.
One, one, one third.
One third.
또 아니, majority 아니라니까.
Multitude.
맞
따라하세요. Majority.
아,
Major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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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multitude.
Multitude.
얘네들이 있으면 of 뒤에가 주어인 거야.
네.
알았죠? 그래서 have가 정답입니다. 됐죠?
네.
자, 칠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틀리신 분? 이거 아무도 없냐? 넘겨봐. 이거 안 풀려있죠?
네. 아, 미쳤다.
와, 씨.
심각하다.
와, 몇, 몇 분까지
이걸 숙제로 내주시겠지?
어, 설마.
이십 번까지.
이십 번까지 내주실 거예요.
어, 진짜, 그 진짜.
아니야.
나 다 찍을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뒤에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면 숙제가 더 늘어나겠죠.
아,
너무 많아져요.
저는 이제 쌤을
안 돼요, 저희.
그럼 나를 욕하겠지.
네.
네, 맞아요.
그럼 우리 지금 씨 팔 번부터 천천히 푸세요. 천천히. 빨리 풀지 마. 알았죠? 지금 푸세요. 쭉 푸세요. 이십 번까지. 자, 시간은 이십 분 드립니다.
아.
자, 우리 은서도 이거 어, 풀고 나서 듣습니다. 선생님 다 시킬 거야.